혈액 한 방울에 마치 한편의 추리소설 같은 복잡한 미스터리가 숨어 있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평범해 보이는 혈액 검사 뒤에 숨겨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쫓아가면서 임상실험실의 탐정이 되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시작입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해결해야 할 사건 속으로 바로 한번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건의 주인공은요, 첫 아이를 임신한 예비 엄마입니다. 정기 산전 검사를 받으러 왔고, 모든 게 평범하고 순조로워 보였죠. 그런데 바로 이 평범함 속에서 첫 번째 미스터리가 고개를 듭니다. 자, 결과를 한번 자세히 뜯어보죠. 환자는 A형이에요. 혈구형 검사에선 당연히 A항원이 양성으로 나왔죠. 그럼 혈청형 검사에선 어때야 할까요? 맞습니다. B형체만 양성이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여기 환자의 실제 결과를 보세요. 나와서는 안 될 A항체 반응이 약하게 1 플러스로 나타났습니다. A형인 사람이 A형체를 가지고 있다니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절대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만약 진짜로 함께 있다면 내 항체가 내 적혈구를 공격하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테니까요. 바로 이 모순, 이 작은 불일치가 우리가 풀어야 할 첫 번째 수수께끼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수사 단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임상검사실의 탐정들이 이런 미스터리를 풀 때 쓰는 핵심 도구가 있는데요. 바로 항체 선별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 혈액 속에 숨어있는 예상 밖의 범인, 항체를 찾아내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반응이 나타나는 온도인데요. 항체 검사는 보통 여러 온도 단계를 거치면서 진행되거든요. 결과를 보면 immediate spin 단계, 그러니까 실온에서만 약한 반응이 보이죠. 우리 몸의 체온과 같은 37도나 반응을 더 증폭시키는 항글로불린 단계에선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 항체는 우리 몸속에서는 조용히 있다가 차가운 환경에서만 반응하는 저온 항체, 즉 cold antibody라는 강력한 힌트를 주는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단서가 나옵니다. 환자 자신의 혈청과 혈구를 섞어보는 자가대조 시험에서 음성이 나왔어요. 만약 여기서 양성이 나왔다면 이거 자가면역 질환인가? 하고 의심했겠지만 음성이잖아요. 이건 이 항체가 내 것이 아닌 외부에서 들어온 낯선 항원을 공격하는 동종 항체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수사 범위가 점점 좁혀지고 있죠.
이제 수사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마치 탐정이 용의자 리스트를 앞에 두고 알리바이가 확실한 사람부터 한 명씩 지워나가는 것처럼 우리도 논리적인 소거법을 통해 범인을 찾아낼 겁니다.
사실 모든 가능성을 다 따지기엔 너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베테랑 수사관들은 일종의 지름길을 사용합니다. 이런 종류의 사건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말하자면 단골 용의자들부터 먼저 살펴보는 거죠. 바로 이 다섯 항체입니다. Lewis A, Lewis B, M, N, 그리고 P1. 이들은 저온에서 반응하는 가장 흔한 항체들이기 때문에 이런 사건에서는 항상 첫 번째 용의선상에 오르는 녀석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배제 방식, 즉 rule out 방식의 논리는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혈구에 특정 항원이 있는데도 환자의 혈청이 반응을 안 했어요. 그럼 그 말은 뭐죠? 환자가 가진 항체는 그 특정 항원을 노리는 범인이 아니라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무고한 용의자들을 하나씩 지워나가는 겁니다.
자, 이 방식을 우리 사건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놀랍게도 주요 용의자 5명 중에 4명이 아주 빠르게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왜냐하면 반응이 없었던 혈구들을 보니까 Lewis A, Lewis B, N, P1 항원들이 다 있었거든요. 하지만 M은 달랐습니다. M 항원을 가진 혈구에서는 예외 없이 전부 다 반응이 나타났어요. 자, 이제 용의자는 단 한 명으로 좁혀졌습니다.
길고 길었던 소거 과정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제 모든 증거가 한 목소리로 가리키고 있는 단 한 명의 유력한 용의자와 마주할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이었던 숨겨진 항체의 정체는 바로 항-M 항체였습니다.
이 표가 모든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환자의 반응 패턴이 M 항원이 있냐 없냐에 따라 완벽하게 일치하죠. 심지어 더 확실한 건 M 항원을 부모 양쪽에서 물려받아 두 배로 가진 혈구에서는 반응이 2 플러스로 더 강하게 나타나고 한쪽에서만 물려받아 한 배만 가진 혈구에서는 1 플러스로 약하게 나타나는 양반응, 즉 도시제 현상까지 보입니다. 이건 뭐 거의 자백이나 다름없는 수준의 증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우리는 혈철 속에 숨어있던 항-M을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잠깐, 아직 사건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죠. 이 발견을 우리가 맨 처음 마주했던 그 이상한 혈액형 검사 결과와 연결해야 합니다.
맞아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항-M의 존재가 대체 어떻게 A형인 환자에게서 있지도 않은 A항체 반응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을까요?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봅시다.
이 마지막 퍼즐을 푸는 열쇠는 바로 시약 혈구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혈액형 검사에 사용하는 미리 어떤 항원을 가졌는지 정보가 다 알려진 일종의 미끼 혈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이겁니다. 결정적인 연결고리예요. 맨 처음 혈액형 검사에서 A 항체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썼던 그 A1 시약혈구에 A 항원만 있었던 게 아니라 M 항원도 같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그림이 다 그려지시죠? 환자의 혈청에 있던 항M이 시약혈구 표면에 있던 M 항원을 보고 반응을 해버린 거예요. 시스템은 이걸 당연히 A 항체 반응으로 잘못 읽어버렸고 바로 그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를 혼란에 빠뜨렸던 그 모순된 결과가 나왔던 거죠. 이걸로 사건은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혈액 한 방울 속에 담긴 아주 놀라운 정보를 함께 추적해 봤습니다. 이 작은 핏방울 안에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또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의학 진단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하루입니다.